젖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어떤 빛나는 꽃들도 다 젖으며 젖으며 피었나니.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었나니. 젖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리야. 안녕하세요. 손소입니다. 요즘 그 시낭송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또 시를 또 직접 이렇게 시인이 되셔서 시낭송하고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동호회가 상당히 많아졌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가끔 초청을 받아서 목소리, 시낭송에 필요한 목소리 강의도 좀 하고 그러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나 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자, 김소월 시인의 진달래꽃이라는 부분인데요. 자, 어떠세요? 저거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이 드실 수 있죠. 옛날에는 그 옛날에 시낭송 하셨던 분들을 뭐 이렇게 뭐 무시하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하다 보면 정말 저도 이렇게 시낭송 하는데 가끔 가서 이렇게 들어보면 일단 내용이 무슨 내용인지 잘 못 알아듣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감정 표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용이 일단 더 중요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이제 성악가인데 노래를 할 때 멜로디 굉장히 중요하죠. 예. 좋은 멜로디, 아름다운 소리를 들으면 너무 행복해지는데 가사 전달이 안 된다? 한국 가곡을 부르는데 무슨 말인지 모른다? 이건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시낭송을 잘 하려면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잘하는 방법. 그렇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것 네 가지만, 제가 생각하는 네 가지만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첫 번째, 말의 시각화. 시낭송을 하면서 듣는 사람이나 낭송을 하는 사람이나 그 이미지가 그려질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그 산이나 아니면 들판을 그 아름다운 걸 묘사를 하는데 그런 감정이 들어가 있지 않고 그런 느낌이 들어가 있지 않다면 좀 너무 딱딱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 감정에 도취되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감정이 너무 앞세워서 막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내용보다는 감정에 치우쳐서 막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할 것이 아니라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되잖아요. 그래서 너무 감정에 도취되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목소리를 너무 높이지 말라. 우리는 강조한다고 그래서 높인 강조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높인 강조를 해야 될 때도 있지만 점점 점점 낮아질 때 더 강조가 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항상 높이려고만 하지 마시고 톤 조절을 내가 좀 할 수 있어야 된다. 네 번째, 가장 중요한 거예요. 포즈를 활용하라. 행과 행에 연결될 때는 포즈를 조금 두고요. 그 다음에 연과 연을 할 때는 포즈를 더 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한 번만 더 촬영 감독님한테 부탁을 좀 드려볼게요. 흔들리며 피는 꽃이라는 도종환 시인의 시인데요. 한번 시 낭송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흔들리며 피는 꽃, 도종환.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면서 피어나니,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 젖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어떤 빛나는 꽃들도 다 젖으며 젖으며 피었나니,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었나니, 젖지 않고 가는 삶이 어디 있으랴?
네, 좋습니다. 이제 하면 할수록 촬영 감독님도 점점 점점 좋아지시는데, 자, 촬영 감독님이 했던 거랑 제가 하는 거랑 좀 비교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목 흔들리며 피는 꽃, 도종환. 그리고 포즈를 좀 두시는 게 좋아요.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면서 피었나니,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 그리고 제가 연과 연 사이는 포즈를 더 두라고 말씀드렸죠.
젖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리야. 이 세상 어떤 빛나는 꽃들도 다 젖으며 젖으며 피었나니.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었나니. 젖지 않고 가는 삶이 어디 있으리야. 네, 이런 식으로 제가 1연에 보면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리야 이렇게 읽고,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아름다운 할 때는 제가 톤을 조금 좀 밝게 했죠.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면서 피었나니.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제가 곧게 할 때는 좀 힘을 줬어요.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 여기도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 이렇게 하는 것과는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 이렇게 좀 여유를 갖는 게 좋겠죠. 그리고 연과 연 사이에는 충분히 포즈를 더 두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두고 나서 2연에서 세 번째 줄 가면 젖으며 젖으며 같은 단어가 두 번 나오죠. 두 번 나올 때는 톤의 변화를 두는 게 좋습니다. 젖으며 젖으며 피었나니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다 젖으며 젖으며 피었나니 이런 식으로. 예. 그러니까 사람, 우리 인간의 그 인생, 삶을 좀 표현한 시인데요. 밑에 보면 바람과 비에 젖으며, 여기는 이제 폭풍우가 몰아치는 듯한 그런 느낌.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었나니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었나니 젖지 않고 가는 삶이 어디 있으랴. 이런 식으로 뒤에 마무리는 더 노래를 하다 보면 뒷부분에 항상 리타르단도가 돼요. 리타르단도가 뭐냐면 점점 느리게. 여러분들 나중에 가요를 듣든 가곡을 듣든 오페라 아리아를 듣든 한번 들어보세요. 거의 끝부분에는 다 리타르단도가 되면서 끝이 나거든요. 시도 그런 식으로 노래하듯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느냐 하면, 여기에 음악이 들어가면, BGM이 들어가면 내가 낭송을 하면서도 포즈를 둘 때 훨씬 여유가 생겨요. 포즈를 한참 두면 듣는 사람은 왜 안 읽지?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음악이 들어가 있으면 포즈를 충분히 둬도 계속 흐름을 이어가기 때문에 듣는 사람이 계속 그 감정을 가져갈 수가 있겠죠. 한번 음악을 입혀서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처음부터 낭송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그 템포를 가지고 한번 쫓아해 보셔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준비되셨나요? 흔들리며 피는 꽃, 도종환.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면서 피었나니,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리야. 젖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어떤 빛나는 꽃들도 다 젖으며 젖으며 피었나니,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었나니, 젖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리야. 자, 여러분 어떠세요? 음악이 들어가니까 훨씬 느낌이 다르죠? 그리고 이 시는 다 끝났는데 그 음악이 계속 연결이 되잖아요. 우리가 노래랑 공통점이 참 많은 것 같아요. 노래도 성악가가 노래 끝났다고 반주도 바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악가의 노래 끝나고 반주, 후주는 계속 진행이 되거든요. 연주가 되거든요. 시낭송도 내가 시가 끝났다고 그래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음악이 끝날 때까지 계속 그 여운을 가지고 느낌을 계속 살리고 있다면 굉장히 좀 은혜 받는 느낌? 예, 감정이 막 이렇게 복받쳐 오르는 느낌, 막 그 뭔지 모르는 여기서 뜨거운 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시낭송 많이 해보시고요. 그러면 목소리도 좋아지고요. 또 발음도 좋아지고 감정까지 풍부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낭송 하실 때 뭘 하라고요? 음악을 틀어놓고 한번 해보세요. 그럼 누구나 시낭송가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손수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